국어 학습 비중 늘리지만 국어 성적 안 오른다. 왜? 지난해 국어 사교육비 지출 증가율 8.4%로 영어 수학보다 높아. 수능 국어 지문 주제 고차원적, 객관적 난이도와는 별개로 학생들은 국어 어렵다. 이처럼 국어의 중요성이 올라가면서 학생들도 국어 학습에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사교육비 조사를 시작한 2007년 이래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인 지난해의 경우 예체능이나 취미를 제외한 교과 관련 사교육비 지출은 15조 4,052억 원. 특히 주요 과목 가운데 국어의 사교육비 지출 증가율이 8.4%로 가장 높았으며 영어와 수학의 증가율을 제쳤습니다. 이만기 UA 교육평가연구소장은 고교생들이 국어 공부를 안 한다고는 볼 수는 없다면서 사교육에서도 국어 과목의 매출 증가율이 두드러지는 등 국어가 어려워지면서 국어 사교육비 지출도 크게 늘었다고 말했습니다. 입시학원가에서도 국어만 전문적으로 내세운 국어 전문학원이 사업을 확장하면서 기업 공개 준비를 하는 등 승승장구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국어를 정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최근 치러진 9월 수능 모의평가에서 국어 영역의 1등급 컷은 89점으로 다소 낮게 추정됐고 시험 직후 입시업계에서는 불국어 논란 직후 치러져 다소 쉽게 출제됐던 지난해 수능과 비교해서도 쉬운 편이라는 분석을 내놨지만 정작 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은 상당수 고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험의 객관적 난이도와는 별개로 수험생들은 여전히 국어를 어려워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임 대표는 최근 수능 국어는 단어나 문장 하나 쉽게 읽고 넘기기 어려울 정도로 지문의 밀도가 높고 지문이 다루는 주제나 콘텐츠의 수준도 고차원적이라면서 단순히 국어 지식이 많다고 해서 잘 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주제를 다룬 지문을 접했을 때도 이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적용시킬 수 있는 이해력과 추론력, 논리력 등 종합적인 사고 능력을 요구하는 영역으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많이 읽고 줄거리 정도를 파악하는 수준의 유형화된 학습 방식으로는 대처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